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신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Ha-Im 공포라디오는 최대한 매일 저녁 시간에 업로드될 예정이며 구독은 요구하지 않지만 구걸합니다.
쯔위는 대만 촬영을 위해 오래된 호텔에 묵었다. 방은 넓었지만 창문 밖이 이상하게 어두웠다. 밤이 되자 벽에서 낮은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그녀는 그 소리를 따라가 벽장을 열었다. 안엔 커튼이 하나 더 쳐져 있었고 그 뒤엔 오래된 거울이 있었다. 그녀는 무심코 거울을 닦았다. 닦는 순간 거울 속에 누군가의 손이 나타나 같은 방향으로 닦고 있었다. 놀란 그녀가 뒤돌아봤을 땐 아무도 없었다. 그러나 다시 거울을 보니 그 손은 이제 그녀의 어깨 위에 있었다. 비명을 지르며 나와 프론트에 알렸지만 호텔 직원은 고개를 저었다. 그 방은 오래전부터 비워뒀습니다. 거울은 원래 없을 텐데요. 쯔위가 숙소로 돌아온 다음 날 그녀의 휴대폰 갤러리엔 거울을 닦는 자신의 사진이 여러 장 찍혀 있었다. 누가 찍은 건지 그녀는 아직도 모른다.